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어깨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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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의 어깨빵 당대하지. 아이 잠시만 안녕하세요. 아이 나 전화 좀. 오케이. 안녕하세요. 어깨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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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깨빵. 나는 숟가락 살인마가 아니라 어깨빵 살인마다. 백형 대단해. 어. 와, 나마 이거. 잠시만 이거 버그로 안 죽는 거 아니겠지? 아니 죽으시. 아니 아저씨 아저씨 죽으시면 안 돼요. 아니, 아니. 와 경적 소리도 안 나. 어휴 잠시만 같이 불탔네. 어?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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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같이 제가 됐습니다. 어 같이 제가 됐어요. 이건 이건 무슨 상황이죠? 아 일로 와봐 어벤져 일로 와봐. 아! 오늘 아침에 딱 그 스페셜 패키지 하고 있었을 때 잠시 잠시만. 아, 야 싸다구 때리냐 그렇다고. 아, 아. 안녕하세요. 오! 야 이게 바로 완벽 주차 아니겠습니까? 완벽. 어. 오메 저거 뭐야? <laughs> 어 저거 뭐야? 어 십이 차. 오, 와 쌍남자네 쌍남자. 어? 와 차 날리고 간 거 봤어요? 충성. 아니 저기 아니지 여기 아닌데. 아유 어, 어, 잠시만. 어벤져 딱 한번 확인해 봅시다. 오 뭐야? <laughs> 뭐지? 혼자 로딩 중이시구나. 오 잠시만 여기 아니야. 여기도 아니야. 아니야. 오케이 됐습니다. 자 여기 저는 고스트라이더이기 때문에 불의 면역을 가지고 있습니다. 하지만 전 괜찮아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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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어쩌? 전 불의 면역을 가지고 있다고요. 예? 엄청나지 않습니까? 오, 몇 깜짝이야.
신지스가 두 번째.
오메 나 어디까지 가니? 나 어디까지 가? 야 이거 너무 고속도 아니니? 고... 야 가도록 하겠습니다. 어 뭐야 이거? 아 렉 걸렸다. 자 그럼 이제 가주도록 하겠습니다. 가는 것이 어, 잠시만 불러! 어 잠시만 아저씨! <laughs> 안녕하세요. 아저씨들 뭐 하는 거예요? 예. 아저씨들 뭐 하는 거예요? 어호! <laughs> 잠시만 잠시만 이게 아닌데. 아, 아. 데리러 온네. 어, 어. 그냥 사은 사은품 사은품. 아, 잠시만, 니 뭐야? <laughs> 잠시만, 니 뭐야, 이 자식아. 어, 어, 용서치 않을 것이야. 아, 아저씨, 아저씨, 아이 나이스 착륙. <laughs> 아이 나이스 착륙. 아, 그리고 저게 저기 있죠. 어? 아, 거의 못 들어가요. 이거 저 여태까지 하면서 딱 한 번 들어갔어요. 그래서 가지고요. 안녕하세요. 자, 일단은 두 개째 도착이요.
오케이, 도착. 재미 잘 나오네. 아싸, 이거 오늘 편집본 나이스! <laughs> 제가 이거 편집하면 돼, 이거. 오케이, 네. 어. 잘가, 잘가. 어! 뭐야, 뭐야, 저거 이미 터지지 않았.